자, 구 개월 만에 돌아오니만큼 굉장히 긴장되고 좀 떨리실 것 같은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와, 무대가 아주 꽉 찬 느낌. 너무 반갑습니다. 구 개월 만에 컴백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먼저 오늘 구 개월 만에 컴백을 환영해주러 먼 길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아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네, 반갑습니다. 저희 한 분씩 또 인사드려볼까요?
네, 오늘 어, 날도 추운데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번에 팔 집 원더랜드로 컴백하게 된 위아이 리더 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아이 용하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용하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좋은 노래로 돌아온 위아이의 김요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좋은 춤으로 돌아온 위아이의 김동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우리 동한군 반갑고요.
네, 추운 날씨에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아이 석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팬분들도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는데 소감을 한, 말, 한 분씩 좀 들어볼까요?
어, 대현입니다. 우선 어, 설레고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또 멤버들이 이번에도 준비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번에 그만큼 기대도 크고 진짜 원더랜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용하군.
네, 위아이 용하입니다. 어, 일단 안무랑 노래가 너무 좋아서 빨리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고요. 어, 너무 기대가 돼서 설레서 잠을 못 잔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잠 못 잤는데도 뽀송뽀송하네요. 네, 우리 요한군.
네, 사실 어, 오랜만에 무대 위에 이렇게 서니까 굉장히 떨리는데요. 오늘, 어, 오늘을, 게- 오늘을 시작으로 앞으로 더 열심히 어, 활동하는 위아이 그리고 요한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번 앨범도 어, 마찬가지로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했던 앨범이라서 기자분들께서 많이 예쁘게 잘 봐주시면 좋겠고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석화 씨.
네, 석화입니다. 어, 저희 이번 원더랜드 어떤 곡을 듣더라도 환상적인 기분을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뭐 앞서도 살짝 언급을 해주셨지만 우리 요한 씨는 정말 오랜만에 전작 활동 아쉽게도 함께 못했는데 지금 이 순간 어떤 기분이실지 궁금한데요.
네, 사실 이번 앨범과 쇼케이스 콘서트 준비하면서 어, 시간에 대한 압박을 조금 많이 받긴 했는데 어, 그래도 뭔가 오랜만에 멤버들이랑 같이 춤추고 노래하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재밌게 어, 준비를 했고요. 어, 준비가 다 됐으니 이제 팬분들과 대중분들과 이제 기자분들께 어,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입니다.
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준비를 정말 많이 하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저희도 얼른 만나보고 싶은데요. 자, 그럼 본격적인 앨범 토크 전에 먼저 포토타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